아, 세 번째 집 방문하겠습니다. 여기. 음, 야, 여기는 그래 집이 좀 비가 엄청 물이 떨어지네. 그래도 여기는 크네. 오케이. 여기 집이에요. 오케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어, 여기가 와, 문열이가 힘드네. 오케이. 어, 어 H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여기를 이거 가정 방문 허락을 받고서 영상 촬영하는데, 어, 여기 TV가 있네. 어, TV가 있네. 오. 어, TV가 있고, 이 소파가 있고. 아, nice to meet you. 인더룸. Right. 여기 여기 방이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 거실이 이렇게 해서 여기 몇... How many p e 6 6 6 6 2 p a r e n t t s a parents and 5 c h 있 r 다 n n e p a r e t and i l e a n t children. t s a i l e a n t i t s a i r e i t a many c h 1500좀 많이 있어 어 uh, 실링을 여기다 제가 uh, 선물로 우갈리 라이스 슈거 박킹 오인 같은 거를 이제는 선물로 제가 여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0 100, 0원 100, 100, 0 0 100, 100, 0 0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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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박스 100, 100, 100, 1 0 <laughs> 아, 내가 미쳤지. 여기를. 사람이 20명이 죽었고, 내일, 목요일날또한번의 시위가 있는데, 그때는 대통령궁을 아예 그냥 들어간다고 더큰공권력으로 밀고 나올 것 같아요. 더큰 시위 폭동이 일어나요. 저는 안 가요. 못 가요. I don't, I don't g 어, 왜냐면 내일은 더큰 시위가 있어서 아무래도 대통령궁까지 진입한다고 하니까 젊은 세대들이 더 많은 공권력이 투입돼서 아마 사상자가 엄청나게 많을 것 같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사왔습니다. 사라고 사. 왔습니다. 어, 쌀하고. 어, 쌀. 음. 오, 많이 사왔다고. 음, mm. many 오케이. 우가리, 우가리, 우가리. 라이트. 오, 슈거. 오케이. 이렇게. 우갈리. 와, 오케이 우갈리 오케이 렇게 해서 어 많이 산 여기 이분들이 그 가정이 여섯, six m a n 여섯 분의 그 부모 한부모 다섯 명의 아이들이 있어서 여기 좀더 많은 선물을 드렸어요 우갈리 쌀 오일 쿠킹 오일 그 다음에 설탕에서 이렇게 해서 작지만 네 정말 작지만 약소하지만 이분들께 미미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oh, be careful. 이렇게 선물을 k i f 오케이? for you. God bless you. Thank you. 예, 예, 이렇게 해서 요집총 세, t i m e 세 번째 집가 방문해서 여기서 이렇게 작지만 에, 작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친구들과 저희 학교 재학생들, 졸업생들, 선생님들. 그리고 제 가족들이 이렇게 함께 1시엘만 모아서 케냐 여기 고르고쇼 어, 가정 방문해서 선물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땡큐 so much. 땡큐. 이 분들이랑 같이 음. 얘는 영어와 스와힐리어랑 같이 섞어서 여기는 사용을 한다고 해요. 그 무조건 영어만 쓰는 것도 아니고 스와힐리어랑 영어랑 같이 믹스해서 언어 소통 한다고 하네요 방금 세 번째씩 방문을 해서 이제는 간단하게 작은 선물을 드렸고요 Hey, where are you o i n g John? Uh, one more p l e a s e One more p l e a s e Where? House? I, I, no. It's okay, no problem. no problem Okay, do you want? Or? e yeah, okay Okay, um, yeah. 한집더 방문을 해서 총네 가구를 방문을 해서 어, 간단하게 좀 선물 드리고 and 어, and Church and then? 어한집더 방문하고 총네집 방문한 다음에 이제 교회로 가서 나머지 순원을 하겠습니다. 아, 나와요. 아, 여기는 아이들이 놀고있네요 재키짱 와... 어지저 고무줄 아이노 디스플레이 코리아 플레이 you know 어 코리아 게임 고무줄 어 아이노 코리아 디스 게임 아이노 야 이거 한국에서 하는 고무줄 게임인데 이것을 하네요 아이노 디스 게임 아이노 어, 고무줄을 해요. 여기서도 다음 네 번째 집 방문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다가구가 사네. 캐나인. Yeah. 와, yeah, yeah, yeah. oh. yeah. uh, wow, 여기가. Excuse yeah. me. 아, nice to meet you. 자, 캐나. I... Student? Yeah. Or. Study. 아, 스타. 아, study. 아 스터디 룸? Yeah, no, house A house? Uh, how many people live in here? Five. Five, two and three children? one mother one mother 4 children uh, 어머니, 한부모 가정에 어머니와 4명의 네 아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So, who? who is live in here? m h e r w e work uh, work, one 엄마 uh, 엄마는 일 나가서 who is live in here? one Two, and here. three, yeah, also, one more. Ah, 에 k e t plane, o n e two, three, four, f o s n four s o n ah, no daughter, no daughter, 아 a n o u h t e r a o u s she, a e ah, you a y u s h a u h e r she, ah, you s e ah, u she, h e r u she, o u she, a o u she, o e a u h e ah, o e a o u s h y e o a e e 오, oh, <laughs> 첫째, one. one 아, 첫째, first? Yeah. 아, 첫째, yeah. 둘째, second, yeah. third? Dad and t n s a l y 아, there, you know? 아, no? 아, no? friend, 입증은 아, 아니고? 아, one room over there, room. Uh, one room. One room and 여기 거실이 여기 있고. TV도 있네요? TV도 이렇게 있고. 여기서, where is the kitchen? The kitchen is here. 아, 여기가 이제 부엌이. 아, 여기서 이제는 요리를 하면서 하는 거. 이 커튼 뒤에는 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매드룸이고 여기서 이제 부엌을 여기서 이제는 요리를 해먹는 겁니다. 요리 요리기구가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인 그림이 이렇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음. 다섯 가구가 여기 살고 있어요. 이천 실링을 여기다 제가 또 이제 선물로서 제가 어 선물로 이제 물건 쑥 우갈리 라이스, 쿠킹오일, 재료들을 제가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이제 2000, 2000실링을 제가 후원금으로 헨리한테 주면 은 헨리가 또 물건을 사다 줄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2000실링을 여기다가 이제 후원금으로 사용을 해서 선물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헨리 땡큐 쏘머치 so 가정을 4개의 가정을 방문을 했는데 확실히 열악한 환경이에요. 특히 고르고슈는 슬럼과 빈민가라서 더 열악하죠. 근 모든 케냐인들이 이렇게 좀 어려웠고 열악한 환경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한 60%의 60%가 좀어렵게 어 산다고 하네요. 그다음 나머지 위에는 조금 애매모호하게 잘 살거나 <laughs> 그런다고 하는데 어좀 열악해요. 많이 열악하네. 네 다섯 명의 가족들이 조그만 거실에서 방 하나에 또 거실도 되게 열악하고 그 옆에 거실 옆에 그냥 아까 보여줬던 그냥 이런 부엌 아니 부엌 같은 요리기구가 몇 개가 있고 거기서 되게 생활을 하는 겁니다. 이분들과 내 삶을 비교할 수는 없지. 나는 그냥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만으로도 참 어떻게 보면은 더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단지 대한민국에 살았다는 것 하나만으로. 이분들도 열심히 살아가는데 어제 대문 현장에서처럼 그 세금을 너무나 증세하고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도 살아가는 힘이 없지 아까 들어보니까 뭐 세금 증세가 아니라 그땅 토지도 빌려줬던 걸 무상으로 빌려줬던 걸로 이제는 세금도 내라고 하니까 이 농촌에 있는 사람들도 이제는 세금을 내야 되니까 그만큼 물가를 더 올라가야 되고 유통하는 사람도 더 올라가야 되고 그러면 결국에는 그 사는 사람 소비자들은 더 많은 돈을 내야 된다는 약간 그런 현실 때문에 케냐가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여기 또 이렇게 <laughs> 와 많이 사왔네요. 여기가 어 수, 비누 수업하고 이게 설탕 어 많이 사왔어요 설탕 야 엄청 많이 산쌀 오일 어, 식용유 그리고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 so many 비누에다가 무갈리 쌀 쌀도 사오고 여기 우갈리 오이사 어, 이 많이 사오면 좋지 우갈리에다가 응. 요렇게 총 해서 여기 이분들께 작지만 예 네, 작지만 이렇게 선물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집도 어 이렇게 2000 실링으로 해서 작지만 작은 선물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미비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 가지고, 네, 다섯 가구가 작지만 간단하게 그냥 식사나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소세지가 있다. 소세지를 먼저 여기 아이들한테 나눠줄게요. 이렇게 이 친구들한테 주고 싶은데 얼마 남지 않은 이거랑 소세지랑 사탕. 오케이. 왜? 라인업, 라인업, 라인업. 라인업. 어, 돈. 어, 왜, 왜, 왜? Dangerous. 라인업. 오케이. 왜, 왜, 왜? 오케이. I will give you. I will. 오케이. Okay. For you. 오케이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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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세지 a y o 원 a y okay, 오케이 y 1 k a y o 라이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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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a y o k I will give you, I will give you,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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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Give you. wait, okay. okay. Oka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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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wait, w t w a t wait, wait, a wait, a t w 라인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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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왜왜 라인업 아이들이 사탕을 좋아하는데 어 위험하면 안 되니까 첫 번째가 안전이니까요. 라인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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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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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아 오케이 라인업 오 n l 오 two, 캔디, l 카 two, two candy. 아, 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마지막에, 부족하면 애들이... 여기가 이제 다줄수 있는 게, 얼마 많이 남지 알았어요이 네. 카메라를 중간에 스트할수 있어서 조심해야 될것 같아요 이제 내가 한번 호되게 당해가지고 방금 고르고쇼에 가서 이제 후원 4집을 네 방문하고서 이제는 잠깐 이 친구들이랑 점심을 먹고서 야마초마 그 야마초마라는 현지식을 먹고 다시 이제 이 친구들 교회에 가서 나머지 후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laughs> 아, 얘기했는데 people just t h i n 아프리카 all countries same pace no no o k a 근데 이분이 말하는 거는 one more t 아프리카 사람들의 생각하기로는 한국, 한국, 국 한국, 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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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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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카 m e 나이지리아, 케냐, 사우스, r i a Kenya, 소말리아 센 a f r 기 c a s o 시 a l i a Sahara, 니메시바 o p 시바? a r 시바? e r e Oh, 오, 잘 돼요. 이게 오, 좋네요. 아, 지금 제가 남은 돈이 1,300이에요. 1,300을 제가 어떻게 쓸까 하다가 그래도 이 로엔이 오늘 하루 종일 가이드를 해줬고 이 물건 사는데 같이 와줘서 제가 나머지 후원금1,300그래한 13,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거는 이분한테 맞이, 마무리로 마후원 도네이션 하겠습니다. 부통 좌우 투크림이탕